네, 안녕하세요. 으랏차차입니다. 오늘도 제 식단을 올렸는데요. 제가 즐겨 먹는 식단이에요. 단백질. 보면은 계란 있고요. 전에도 뭐 영상을 보신 분 아시겠지만 밥솥으로 만든 훈제 계란이에요. 찜질방 가면 맥반석 계란 아시죠? 그거랑 맛이 매우 흡사합니다. 삶은 계란만 먹으면 나중에 비려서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약간의 소금 간을 해서 맥반석 계란처럼 해서 약간 고소하게 해서 좀 먹어요. 안 질리게 먹으려고. 그리고 이건 닭가슴살. 유제품이고요. 약간 양념이 돼 있어서 맛있어서 먹습니다. 매콤한 맛이 좀 나가지고요. 어떤 맛이냐면 이거는 약간 떡볶이 양념 맛인데 약간 그 매운 떡볶이 양념 맛? <clears throat> 그런 양념이 배어있는 닭가슴살이에요. <clears throat> 질리지 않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baked bean이라고 통조림 있어요. 마트나 슈퍼에 가면은 많이 있는데 이 원재료가 흰 강낭콩이더라고요. 흰 강낭콩이 단백질이 좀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중에 강낭콩을 직접 사면은 그거를 이제 삶고 뭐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시간적인 부분도 손이 많이 가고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해서 제가 번거로워서 이렇게 통조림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원재료는 흰 강낭콩이라는 거에 그냥 중점을 두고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양념이 있어서 맛도 있더라고요. 질리지 않고요. 그래서 전 이렇게 먹고요. 단백질을. 그리고 블루베리도 되게 좋아서 전 브로콜리랑 블루베리를 번갈아 가면서 먹습니다. 블루베리를 먹다가 떨어지면 브로콜리를 먹고, 브로콜리를 먹다가 떨어지면 블루베리를 먹고, 뭐 이런 식으로 먹고 있고요. 그리고 견과류, 일일 견과류 해가지고 한 줌, 그래서 일일 섭취량, 그래서 저는 아몬드와 호두를 번갈아 가면서 먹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야채즙, 뭐 ABC 주스 같이 뭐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비타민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먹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건 유산균 음료 같은 거, 이런 것도 뭐 세일하는 거 있을 때 그때그때 사서 먹거나 인터넷으로 싸게 구매를 할 수 있을 때 사서 먹거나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각종 비타민들, 식사를 섭취를 할 때 같이 먹어야 그때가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비타민이. 그래서 식사 중에 비타민과 그리고 마그네슘을 먹습니다. 마그네슘이 관절이나 뼈 같은 데도 좋다고 해서 아무래도 저도 웨이트나 헬스, 맨몸 운동 이런 걸 하다 보니까 마그네슘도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요거트고요. 요거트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거나 음식을 이제 소화를 잘 되게 돕는 목적으로, 유산균은 거의 그런 목적으로 먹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도 떨어지고 소화량도 떨어지다 보니까 저는 이런 유산균 관련된 음식들도 매일 섭취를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제 일일 1식단이고요. 약간씩 변동은 있습니다. 뭐 구황작물도 들어가고 과일도 들어가고 변동은 들어가는데 대부분 이런 식으로 먹는다는 거를 공유를 해드립니다. 하루에 한 번 먹고요. 저는 하루에 1.5끼에서 2끼 정도만 먹어요. 직장 생활을 할 때 하니까 회사에서 한 번, 그리고 나머지 한 끼는 이렇게 식단으로 끝냅니다. 그리고 더 이상 먹지를 않아요. 이렇게 일주일을 먹다가 주에 한 번이나 보름에 한 번 정도 제가 먹고 싶은 거를 원하는 대로 사 먹거나 해 먹거나 합니다. 치팅데이 식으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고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